중반을 넘어선 국정감사가 대북코인 의혹이라는 새로운 능선을 만났습니다. 김의겸 의원이 한동훈 장관의 미국 출장을 두고 의혹을 제기한 게 도화선이 됐는데요.
쌍방울의 후원을 받아 경기도와 공동으로 16개 대북 사업을 추진했던 아태평화교류협회. 2019년 필리핀에서 열린 북한 인사 초청 행사에서 남북한과 주변국을 가상화폐로 잇는 블록체인 연방 구상을 밝혔습니다.
남과 북은 이미 손을 잡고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자원과 국토개발, 물류와 유통사업 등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9월 실제로 가상화폐를 발행했고 북한 화폐 가치가 붕괴되면 이 가상화폐를 대신 쓸 수 있다고 설명서에 썼습니다. 모두 10억 개 발행을 계획해 일부는 국내에서 팔았습니다. 그런데 아태협 회장 안모 씨가 이 가상화폐를 이재명 대북코인이라며 판매했다는 내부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재명 대북 코인이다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다고.
또 다른 아태협 전직 직원은 안 씨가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 북한에 가서 코인을 쓸 수 있다고 홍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측은 이와 관련 아태협 회장을 한 차례 만난 적은 있지만 코인은 전혀 모르는 내용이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김의겸 의원이 뜬금없이 자폭성 폭로를 했잖아요.
네.
보통 이런 게 있으면 덮으려고 하잖아요. 쉬쉬하고 덮으려고 하는데 스스로 그걸 폭로를 해버렸단 말이죠. 사실은 이게 그 국내 매체 한번 소개된 적이 있거든요. 그 뭐 서한 같은 것들도. 근데 그때 언론의 관심을 못 받았었는데 꾸며댈 수도 있는 말이고 그냥 어떤 말을 갖다 이렇게 부풀릴 수도 있는 거고 신빙성을 두지 않았는데 이분이 갑자기 그걸 폭로하고 딱 나오는 건 이건 뭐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뭔가 좀 있는 게 아닌가.
저도 이걸 보니까 일단은 김의겸 의원이 이게 아직도 특종 의식, <laughs> 소위 말해서 기자의 이 촉을 가지고 특종 보도 의식을 가지고 얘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문제가 이제 비질 그리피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더리움의 창설자인데 이더리움 창시자 그리피스하고 에리카 캉이라는 사람하고 둘이서 이메일 주고받은 거를 가지고 얘기를 꺼냈는데 평양에 이더리움 연구센터를 만들고 또 이더리움 노드를 설치한다.
네, 네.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게 누구냐면은 성남시장도 관심이 있다. 행사에 참여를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성남시장이 그 이메일을 썼을 때 그 시간으로 보면은 은수미 시장이었어요.
은수미였죠.
그런데 그거를 은수미가 아니라 이재명 시장이라고 김의겸 의원이 단정적으로 얘기를 해줬고요.
특정을 했죠.
자료에 보면 그리피스와 에리카 강이 주고받은 말이 나옵니다. 그 이더리움에 대해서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입니다. 성남시장 이재명 시장입니다. 이분들이 북한의 이더리움 서버 또 북한의 이더리움 리서치 센터를 만드는데 대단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또 하나 재미있는 게 뭐냐면은 동북아평화경제협회라고 있습니다.
네네.
거기에 이해찬 전 대표가 이사장으로 있거든요.
네.
거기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는데 언론에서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압수수색을 했다. 또 압수수색한 이유는 코인 관련이다. 가상화폐 관련이다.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얘기를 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폭성 폭로인지 내부 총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김의겸 의원의 추정이 맞다면은 이해찬, 이재명 이런 민주당 인사들하고 어떤 대북 코인의 어떤 수사가 진전이 되면 뭔가도 나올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는 됩니다.
민주당으로 입장에서는 좀 매우 당혹스럽습니다.
네. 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리고 김의겸 의원이 도대체 뭘 위해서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네.
긁어부스럼을 만들었는지, 특히 지금 이재명 대표 등 관련해서 여러 의혹들이 해소되지 않고 지금 사법적 조치들이 자꾸 진행되고 있고 당으로서는 옥죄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그런 의혹을 줄이거나 해소하는 쪽이 아니고 더 다른 줄기의 의혹을 이렇게 제기를 스스로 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뭐 방법이 없죠. 이거는 진상을 명명백백하게 관련자들이 적극 해명을 필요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나 또는 이 문제를 제기한 김의겸 의원이 아는 만큼, 관여된 만큼을 좀 정직하게 밝혀야 된다.
선배님 코인 안 하셨어요? 선배님 코인 안 하셨어요?
예, 저는 뭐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보니까 민주당 인사분들이 코인에 대해 관심이 많으세요.
예.
지난번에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오셔서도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수도권에 도시개발을 하자. 그러면 1,000조 원의 이익이 남다. 그걸 가상자산으로 나눠주자.
코인으로 나눠주잖아요.
예? 그게 당에서는 비현실적인 제안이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주장을 하시거든요. 또 송영길 서울시장도 코인 얘기했고요. 김영춘 부산시장도 블록체인 얘기했거든요.
박영선 전 장관도 거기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래서 제가 곰곰이 따져봤어요. 야, 왜 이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블록민주당이다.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블록민주당이다. 아예 우스갯소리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게 어디서 됐나 이렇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광재 전 의원, 여시재, 우죽순이라는 연구 모임이 있더라고요. 우죽순이라는 연구 모임에서 코인 관련, 가상화폐, 블록체인 관련 전문가들 모아서 이것을 진흥시키자라는 이제 분위기를 띄웠던 것 같아요.